가을이 깊어가는 시월입니다. 찬바람이 부는 날씨에 건강 잘 챙기시고 따뜻한 하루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십일월은 한 해를 되돌아보는 시간입니다. 서로 더 배려하고 이해하고 존중하는 마음이 필요한 계절이 십일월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번 영상은 오십팔 년 개띠들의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의 운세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금까지 흘렸던 눈물은 이제는 보상을 받을 것이고 이 느낌이 들었다면 삶이 풀린다는 주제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을 부탁드립니다. 제가 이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되는 것은 물론이고 다음번 운세들도 여러분들이 편안하게 받아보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모모도도입니다. 십일월 여러분들에게 조언을 드리자면 밝게 살아가는 습관이 여러분들의 이미지를 개선을 시켜줄 것입니다. 항상 웃는 모습을 보여주려고 노력을 하시고 작은 일에 연연하지 않고 낙천적이고 밝은 생각만 하고 살아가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많이 웃는다면 주위까지 밝게 만들어주게 될 것입니다. 자, 지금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십일월의 조언과 행운을 가져다 주는 것, 조심해야 할 것과 명심을 해야 하는 것, 운의 흐름, 재물운, 건강운, 대인운 순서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가르쳐 드린 대로 여러분들이 따라 하신다면 십일월은 제가 책임을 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오십팔 년 개띠들의 십일월의 총운을 보면 한 가지 일에 몰두를 하지 못하고 두 갈래로 나누어지는 때입니다. 그러므로 집중력이 떨어지는 시기입니다. 필요 이상의 사람이 들끓어 마음만 들뜨게 되어 일이나 사업 역시 산만하여 장애가 따르겠으니 계획적으로 일을 진행시키는 것이 좋겠습니다. 무리한 계획은 의미도 소득도 없으니 실행 가능한 계획을 세워서 일에 만전을 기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특히 막연한 소원은 기대를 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십일월에 행운을 가져다 주는 방향은 북쪽 방향입니다. 금전운이 따르고 구직자라면 좋은 직장을 얻을 수 있는 방향입니다. 색깔은 붉은색입니다. 남성은 넥타이 색상에 적합하고 여성이라면 소품에 적용을 하면 좋습니다. 숫자는 일과 구, 이와 칠이 여러분들과 잘 맞습니다. 그러나 삼과 육은 여러분들과 잘 맞지가 않습니다. 로또 구입을 생각하고 계시다면 이 숫자를 꼭 기억을 하시도록 하세요. 인물로는 소띠생입니다. 윗사람보다는 아랫사람이 좋습니다. 이런 분들이 조언을 해준다면 깊이 새겨들어야 할 것입니다. 행운의 장소는 물과 가까운 곳입니다. 세 번째, 십일월에 조심을 해야 하는 것은 상대가 처한 상황이나 분위기에 맞춰서 말과 행동을 가려가면서 하는 것입니다. 상대방이 하는 이야기가 가치가 없거나 정확하지 않다고 해서 거침없이 상대방의 이야기에 따지게 된다면 무례하게 보임으로 상대방의 자존심을 건드리지 않는 선에서 차분하게 이야기를 해주기 바랍니다. 또한 여러분들이 세운 계획에 대해서는 확실하게 실행에 옮겨서 결과를 맺을 수 있도록 실천할 자세를 게을리하지 않는 것입니다. 무리한 계획을 세워서 중간에 흐지부지 포기하는 경우가 빈번하게 되면 다른 일을 하는 경우에도 자기 합리화를 하거나 패배의식에 젖어들게 될 수도 있으므로 여러분과의 약속은 반드시 지켜나가는 방법을 몸에 익숙하게 습관화해야 합니다. 특히 십일월에는 시행착오를 두려워하지 말고 단호한 실천을 지속적으로 해나갈 때 성공의 길이 다가옴을 체험을 하게 될 것입니다. 네 번째, 십일월에 명심을 해야 하는 것은 근시안적 생각으로 인해서 작은 이해관계가 얽혀서 더 큰 기회를 잃을 수 있으므로 대범한 자세와 멀리 볼 수 있는 안목이 필요합니다. 내면에 있는 소심함이 부각이 되어 속이 좁은 사람으로 비춰질 수도 있으므로 이기적인 태도는 지양을 해야 하며 나보다 남을 먼저 생각하고 넓은 마음으로 배려하는 행동을 취할 때 여러분의 가치는 더욱 높아질 것이며 계획했던 일들이 어긋나는 상황을 만들지 않을 것입니다. 또한 신중하게 행동하는 것은 좋으나 지나치게 현실적인 태도는 발전하고 앞으로 나가는데 방해가 될 수 있으므로 미래에 대한 계획과 비전을 세우는 측면에서는 특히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십일월에 작은 이해타산에 얽매이게 된다면 작은 것을 얻고 큰 것을 잃을 수 있으므로 여유로움과 넉넉한 웃음은 잃지는 말아야 할 것입니다. 다섯 번째, 운의 흐름을 보면 다음과 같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일 일부터 십 일 사이에는 이런저런 기쁜 일도 있지만 동시에 힘들게 하는 일도 많습니다. 당장에 환호할 일이 있더라도 조금씩 절제할 줄 알아야 십일월에 행운을 지킵니다. 가능할까 싶은 계획을 진행을 하고 있다면 좋은 결과를 기대할 만합니다. 십일 일부터 이십 일 사이에는 현실과 동떨어진 곳에 자꾸 빠져들게 되는 시기입니다. 자신의 기분에 따라 즉흥적으로 행동할 수도 있으니 주의가 필요하고요. 조금은 현실적으로 생각을 하고 행동을 하셔야 합니다. 별다른 이유 없이 심리적으로 불안전해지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이럴 때는 여러분들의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사람을 만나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것이 좋겠습니다. 한편 마음이 불안전하다고 해서 주어진 책임을 게을리해서는 안 됩니다. 이십일 일부터 말일 사이에는 금전적인 횡재운이 따르고 있으므로 복권 등을 사보는 것도 좋은 시기라고 보여집니다. 또한 변화와 이직의 기운이 있는 시기입니다. 진로 변경을 고려를 하고 있다면 추진을 하시기 바랍니다. 현재의 위치가 아닌 곳에서 행운이 따르고 있으니 이러한 변화를 귀찮아해서는 안 됩니다. 여섯 번째, 재물적으로는 씀씀이가 늘어나는 시기입니다. 소득도 이전보다 줄어들게 되어 재정적으로 곤란함을 겪을 수도 있습니다. 이럴 때는 소비 지출을 줄이고 들어온 돈에 대해 감사하는 마음으로 절약하며 지내야 합니다. 오히려 돈에 욕심을 부려서 투기성 있는 일에 관심을 가진다면 손실로 인해 더 어려운 생활을 할 수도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새로운 소득원을 만들 수 있는 운으로서 새로운 변화를 도모를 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중장기적으로 어떤 식으로 사업 구상을 해야 더 나은 매출과 사업 확장을 도모할 수 있는지 고민이 필요한 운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일곱 번째, 건강적으로는 체력이 좋아지고 심신이 맑아져서 비교적 좋은 건강 상태를 유지를 하겠습니다. 특히 이 시기에는 겉으로 드러나지 않지만 내적으로 병이 쌓여서 한순간에 무너질 수도 있으니 간이나 폐 등이 상하지 않도록 규칙적인 생활을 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또한 여러분들 화를 다스리지 못한다면 혈압에 무리가 올 수도 있으니 평소에 여유롭고 편안한 마음으로 자신을 잘 다스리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음식으로는 간 기능을 회복시켜주는 녹즙이나 샐러드가 여러분들과 잘 맞습니다. 또한 제철의 과일의 섭취가 도움이 될 것입니다. 면역력 강화뿐만 아니라 노화 방지에도 효과가 좋습니다. 운동은 과격한 운동보다는 요가나 기체조 등 정적인 운동이 더 효과를 보는 시기입니다. 특히 주의하셔야 할 부분은 여러분들에게서는 약물을 남용할 소지가 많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여덟 번째, 대인관계에서는 도움을 주는 사람들이 있고 적재적소에 도움이 나타나는 시기입니다. 특히 여러분들을 생각하고 아껴주는 사람이 있고 그 사람을 통해서 여러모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때입니다. 또한 십일월에는 여러 명이 모이는 자리보다는 나에게 도움이 되는 몇몇 사람과 함께 자주 어울리는 것이 좋고 생각지 않았던 귀인이 나타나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이렇게만 하신다면 최고의 십일월이 만들어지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제가 오십팔 년 개띠들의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의 운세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주팔자를 전반적으로 자세하게 분석하지 않고 전체를 설명을 드릴게요. 모두 동일하게 적용이 되지 않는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면서 여러분들의 이해를 구합니다. 이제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늘 여러분들 가정에 사랑과 행복이 넘치는 삶을 만들어 드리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오늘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